안녕하세요. 공무원 생물 강의 윤현 선생입니다. 자, 이번 시간부터는요, 유전자와 형질 발현에 대한 수업을 할 겁니다. 이 형질 발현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DNA에 들어있는 유전자 또는 유전 정보를 이용해서 그것이 어떻게 그 단백질 합성에 이용이 되고 그 단백질 합성이 어떻게 생물이 가진 특징을 발현시키느냐, 이제 그런 것들을 형질 발현이라고 하는데요. 이번 시간부터 해서 한 2시간 정도의 분량으로 형질 발현에 대해서 저랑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이제 말씀드릴 것은 유전자의 본질입니다. 자, 이제 그 역사적으로 이 과학자들이 이 유전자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냐, 도대체 핵 속에 유전 물질이 들어있긴 하는데 그 유전 물질의 정체가 무엇이냐, 그 과학자들이 이건 알고 있었어요. 이 염색체라고 하는 것이 DNA와 단백질 이렇게 두 가지의 물질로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까지는 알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그 둘 중에서 도대체 어떤 물질이 과연 유전자로서 작용을 하는 것인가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하게 생각을 했고, 그래서 많은 실험 결과를 통해서 현재 저도 알고 여러분들도 알고 있는 그 DNA가 바로 이 유전자의 본체다, 유전자의 본질이다 라고 하는 것을 밝혀내게 되었는데요. 그 역사적인 실험에 대해서 일단 살펴보도록 할게요. 자, 먼저 유전 물질입니다. 여기 적혀 있다시피 이 유전자를 전달한 유전 정보라고 하는 것이 DNA. 자, DNA라고 하는 물질 속에 들어있다. 이미 이 사실은 우리가 미리 알고 있죠. 그리고 그 결과 이 DNA가 곧 유전 물질이다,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. 현재 이것은 이제 이미 밝혀진 결론이고요. 이 유전 물질이 DNA라고 하는 이 사실을 확인하기 위한 그 역사적으로 굉장히 유명한 실험, 이 세 가지를 저랑 같이 일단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실험은요, 이 폐렴 쌍구균의 형질 전환 실험이고요. 두 번째는 박테리오파지의 증식 실험입니다. 여기 잠깐 보시면 이 유전 물질, 이 유전자라고 하는 것은요, 크게 두 가지 기능이 있다고 합니다. 이 첫 번째가 뭐냐면요, 증식에 관여를 해요. 증식에 관여한다. 무슨 말이냐면 이 생물이 생물을 낳기 위해서는 일단 필수적으로 유전자라고 하는 정보, 즉 유전에 대한 정보가 필요할 것이다. 그래서 이 유전자는 분명히 증식에 관여하는 것이 분명하다. 이렇게 해서 첫 번째 기능이고요. 이 두 번째는요, 형질 발현에 관여한다, 이런 겁니다. 무슨 말이냐면 생물이 나타내고자 하는 모든 특성들은 결국은 그 생물이 가진 유전 정보로부터 비롯되는 것이다. 그래서 이렇게 과학에서 유전자의 기능을 크게 이렇게 증식에 관여하는 것과 형질 발현에 관여하는 것, 이렇게 두 가지에 대해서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쪽 보시면, 그래서 첫 번째 실험이요, 이 폐렴 쌍구균이 가지고 있는 형질 전환적인 실험입니다. 자, 여기서 이 형질 전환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말 그대로 이 쌍구균, 세균인데요. 이 세균이 갖고 있지 않았던 그런 생물적인 특징이 도입이 되었다, 이런 뜻이에요. 바뀌었다는 거죠. 예, 그런 실험을 통해서 그 유전물질을 증명하게 되는데요. 거기에는 두 개의 실험이 있어요. 첫 번째, 이 그리피스라는 과학자가 한 실험인데, 이 폐렴 쌍구균의 형질 전환 실험을 통해서 무엇을 밝혀냈냐면요. 이 형질 전환을 일으키는 물질이 분명히 있다라는 사실을 밝혀냈고, 그 다음 이어서 몇 년 뒤에 에이버리라고 하는 과학자가 실험을 통해서 그 형질 전환을 일으키는 그 물질이 바로 DNA다라고 하는 사실을 밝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요, 이 박테리오파지의 증식 실험이죠. 허시와 체이스라는 이 두 명의 과학자가 실험을 했는데 말 그대로 증식입니다. 이 바이러스의 증식에 관여하는 물질인데, 여기서 이 박테리오파지가 세균 속에서 어떻게 증식하느냐, 이 과정을 가지고 이 증식에 관여하는 유전 물질을 밝혀내게 됩니다. 자, 그럼 지금부터 저랑 이 세 가지의 실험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실험이에요. 그리피스가 실험했던 폐렴 쌍구균의 형질전환 실험이 되겠습니다. 여기를 보시면 일단 이런 말이 나오죠. S형균, R형균, 요런 표현이 나옵니다. 자, 일단 말 그대로 이 균은 폐렴균이에요. 우리가 흔히 말하는 폐렴균인데, 이 폐렴을 일으키는 균의 모양새가 쌍구, 쌍구, 즉, 이렇게, 요렇게, 요렇게, 요렇게 생겼다는 거죠. 그래서 쌍구균이라고 얘기를 하고요. 이 폐렴 쌍구균에는 크게 이렇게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. 첫 번째 S형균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요. 이 S형균은 뭐냐면 S가 이제 그 스무스하다, 즉 부드럽다는 뜻이에요. 여기 그림을 잘 보시면요. 이렇게 쌍구죠. 이렇게 쌍구가 이렇게 있는데 그 표면에 이렇게 피막이 이렇게 쌓여 있어요. 이렇게 막이 쌓여 있어서 겉으로 보기엔 상당히 부드러운 모양새로 보인다라고 해서 S형균이라고 부르는데요.